자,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일월 이십팔일, 그러니까 어, 일월 이십팔일 날 어, 데려왔어요.
얘네들을 데려.
얘네들을 바로 데려왔는데 지금 여기 날짜를 잘못 써가지고 음력으로 일월 이십팔일이 아닌데 사실 이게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마리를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했어요. 왜 자크는 유유라고 옆에 써있는지 알아요? 그건 좀 슬픈 게 있는데 바로 오늘, 오늘 아침에 자크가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다. 그렇게 얘기하니까 슬프죠. 그러니까 한 마리가 한 마리 더 데려왔어요. 저희가. 바로 구피죠. 구피 다섯 마리인데 바로 이 녀석이에요. 녀석도 아니죠. 너무 예쁘니까. 진짜 뭐 공연장 같아. 어디 갔니? 여기 갔어. 되게 활발해. 오늘 와가지고 바로 오늘 아까 전에. 구라미도 보이고 저쪽에 숨바꼭질하는 거 아닐까요? 저쪽에 몰리도 보여. 몰리 진짜 활발해요. 그리고 꼭 필수인 건 이 온도 측정제예요. 온도 측정제. 온도에 맞아야 되는데 측정기인데 이 구피는 주황색, 검은색과 이십칠 도에서 이십오 도까지 가능한 물고기예요.
측- 측정기?
그리고 무려 네온테트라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까지 가능합니다. 네온테트라는 얘, 얘 형광색 보이시죠? 얘고요. 지금 이렇게 여과기도 넣었고요. 요 난방? 우리 말로 치면 지금 달팽이 나오기 직전입니다. 직전. 진짜 달팽이 나오기 직전. 수초의 꽃임. 어, 그 청계천 있잖아요. 청계천 앞에 그 물고기도 있는데 우린 거기서 안 하고 바로 여기서 했어요. 천안 신방동 키바쿠아. 무려 딴 말로 수족관 카페인데 진짜 안에 들어가면 커피 팝니다. 커피 말고 다른 것도 팔아요, 무려. 여름에 가시면 좋을 때요. 왠 줄 알아요? 아이스크림도 팔거든요.
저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잘 헤엄치는 물고기를 보고서 전 너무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먹이를 주고 있고요. 이건 박테리아 염소 제거제 이렇게 따로따로 있습니다. 이렇게 모습으로 치고 나왔고요. 그리고 지금 여러분 이, 이 물고기 있잖아요. 이 화려한 물고기. 이 화려한 물고기 종류 안, 종류 이름 아는 사람 알려주세요. 어떤 어떤 구피일까요? 저도 그 수족관 카페에서 왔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이, 이 제, 제, 얘 이름 아는 사람은 어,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, 이거 보셨다면 꼭 댓글로 남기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집에 있는 이 물고기 원체를 다 했는데 지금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이 캐릭터 귀엽죠? 이 캐릭터 구피인데 이런 표정으로 가셔야 돼요. 이 표정. 이 놀랐네. 천안 신방동 티마쿠아. 이 층짜리인데 플래티 하면서 둘둘 그래가지고 열네 마리 더하기 다섯 마리잖아요. 일 해서 사. 열아홉 마리예요. 우리 집에 무려 물고기가. 근데 이, 이 어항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 마리 가능하대요. 그쵸? 그러니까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빠이빠이.